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팀 진영에서 수비할 때입니다. 수비할 때는요, 요 사람들만 얘기하면 돼요. 자, 기본적으로 6번은 뭐 어떻게 뛰어야 되는지 알아요. 수비는 그냥 밑에 다 쓸어주면 돼요. 열심히 뛰면 돼요. 빈 공간 뛰어주고 이거 다 하잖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하자는 거는 이 포백입니다. 포백의 밸런스가 좋으면 진짜 뚫기 힘들어요. 자, 포백의 밸런스는 어디서 나오냐? 첫 번째, 센터백 서로가 간격을 계속 잘 유지시킨다. 공이 이쪽으로 온다고 해서 이 사람이 나가면 얘가 여기 있으면 이 사이 공간이 비죠? 이걸 알고 이 사람이 당겨주는 거. 공이 반대로 가면 이 사람이 당겨주면 얘가 당겨주는 거. 이 사이 공간이 나오지 않도록 유지시켜주는 것이 1번이에요. 센터백이. 포백 밸런스에서. 두 번째, 예를 들어서 상대방 이쪽에 공이 왔습니다. 그러면 누가 수비하러 나가야 돼요? 우리 윙백이 나가야겠죠? 그러면 수비가 이렇게 당겨줘요. 그러면 이쪽 윙어가 있잖아요. 얘가 여기 벌려 있거든요. 보통 뛰려고. 그럼 우리 윙백은 포지션을 어디에 해야 될까요? 1번, 2번. 정답은 2번입니다. 여기서 꽝 나오는 건요, 그때서야 가서 막으면 충분히 막아요. 자, 미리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뛰어버려요. 그러면 요 킥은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포백의 밸런스를 유지시키는 건 이 세 명이 되는 거예요. 자, 반대 전환이 됐어요. 이쪽 윙백이 나가면 3백처럼 이렇게 반대 전환이 됐어요. 나가지고 3백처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 중에 요 둘 중에 라인 잡아주는 사람 한 명 있으면 돼요. 이게 수비 전술 끝이에요. 이것만 하면 돼요. 그리고 미드필더 아니 센터백이나 요 세 명은 공격수가 등지고 공을 받는 상황에 빨리 달려나가서 손으로 등을 터치해주면서 살짝씩 밀어내주면서 공을 돌지 못하도록 적극적 압박을 해야 된다. 그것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다 말씀드렸네요. 네, 여러분 이 영상 조금 말이 많아서 지루하시더라도 정독 많이 하시고 전술에 대해서 다 말씀드렸거든요. 이걸 이행할 수 있다면 여러분, 그러면 진짜 우리는 좋은 축구를 하는 팀이 될 겁니다. 이걸 하기 위해선, 좋은 전술이 이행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발밑 훈련이 되어야겠죠? 발밑 훈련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는 뛰는 거 체력 훈련 하시고, 그 다음에는 손 쓰는 훈련을 좀 하십시오, 여러분.
축구는 발만 하는 게 아니라 반은 손싸움입니다. 손 쓰는 훈련, 몸 쓰는 훈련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